아, 준비됐어, 웅이야.
2, 1. 아빠 저기에서 찍어줘.
좋아. 저기서 찍어줘.
아니 저기.
알았어. 요거 내려가는 거 보고.
저기서 이렇게 밀려줘.
어, 알았어. 내려가는 거 한번 찍고.
저.
어이구. 태신이 여기서 놀고 있어?
아빠 누가 이겼어?
걔 오른쪽에 있는 애가 이겼어. 얘 한 바퀴 돌았어.
다시?
다시. 양쪽 끝에 해줘. 양쪽 끝에. 오. 오, 진짜, 진짜 움직이는 것 같아.
어떤 게 이겼어?
이 오른쪽 게 이겼어.
이거?
응.
다시?
우와. <laughs> 둘이 같은 레인을 타고 왔잖아, 이번에.
아빠 여기에서 이렇게 찍어줘야지.
아, 그래, 그래. 그래, 찍어줄게. 자. 파란색.